밤늦게까지 과제를 하다가 문득 창밖을 봤어. 칠흑 같은 어둠 속에 가로등 불빛만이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지. 잠깐 바람이라도 쐬려고 창문을 열었는데 싸늘한 기운이 온몸을 감싸는 거야. 그날따라 유난히 바람 소리도 으스스하게 들리고 다시 책상에 앉아서 노트북을 켰어. 과제 때문에 쌓인 스트레스를 풀려고 얼마 전에 친구들이랑 찍었던 사진들을 보고 있었지. 다 같이 웃고 떠들던 모습이 담긴 사진들을 보니까 기분이 조금 나아지는 것 같았어. 그런데 한 사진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 우리가 공원 벤치에 앉아서 찍은 사진이었는데 내 그림자 방향이 다른 사람들하고 완전히 딴판인 거야. 다른 애들 그림자는 해가 지는 방향으로 길게 늘어져 있는데 내 그림자만 반대 방향으로 짧게 드리워져 있었어. 처음에는 해가 움직였나 싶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 거야. 사진 찍을 때 해는 분명히 같은 위치에 있었거든. 그때부터 소름이 쫙 돋기 시작했어. 혹시나 해서 다른 사진들도 꼼꼼히 살펴봤지. 그런데 다른 사진들에서도 똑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거야. 단체 사진에서 유독 내 그림자만 혼자 다른 방향을 향하고 있었어. 심지어 실내에서 찍은 사진에서도 그림자 방향이 이상한 걸 발견했어. 조명이 여러 개 있어서 그림자가 여러 방향으로 생길 수는 있지만 내 그림자만 유독 엉뚱한 곳을 향하고 있는 거지. 그날 이후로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잤어. 자꾸만 그 사진들이 눈앞에 아른거리고 내 그림자가 나를 배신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 혹시 내가 모르는 사이에 끔찍한 일이 벌어진 건 아닐까? 아니면 내가 미쳐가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에 휩싸였지. 며칠 뒤에 용기를 내서 그 사진들을 잘 아는 사진작가 선배한테 보여줬어. 선배는 사진들을 한참 동안 뚫어져라 보더니 묘한 표정을 짓는 거야. 그러더니 나지막이 이렇게 말했어. 이거 자네 그림자가 아니구먼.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 내 그림자가 아니라면 도대체 누구의 그림자란 말인가? 그리고 그 그림자는 왜 나에게 붙어 있는 걸까? 그날 이후로 나는 거울을 보는 것조차 두려워졌어. 혹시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 뒤에 낯선 그림자가 숨어 있을까 봐.